안녕하세요, 여러분. 나르시시스트들이 하는 흔한 뻘짓, 오늘은 삼십일, 서른한 번째입니다. 어, 아주 간단하게 설명하자면요. 나르시시스트가 어, 자기가 어, 그 있잖아, 영양분을 쪽쪽 빨아먹을 수 있고 supplier인 그 equus나 empath나 뭐 희생양이 자기한테 필요하고 충분히 가치가 있으면 어, 막 그렇게 manipulation하고 막 그렇게 하다가요. 어, 자기 손에서 벗어나고 자기가 감당할 수 없게 되거나 어, 자기가 봤을 때 그렇게 희생양을 삼기에 너무나도 어, 자기랑 레벨 차이가 나고 굉장히 음, 자기가 어, 이룰 수 없는 어, 자기가 다다를 수 없는 그런 부류의 사람이면 어떻게 할까요? 포기할까요? 절대 아닙니다. 어떻게 하냐면요. 끌어내립니다. 그래서 나쁜 남자라는 영화처럼 있잖아요. 어, 원래 우리가 사랑하거나 좋아하거나 존경하거나 하면은 닮고 싶고 발전하고 싶고 어, best version of myself. 그래서 나의 가장 좋은 점으로 그 사람에게 다가가서 그 사람한테 맞춰주고 싶은 게 보통 인지상정이거든요. 그런데 나르시시스트들이 하는 흔한 뻘짓은 어떤 거냐면요. 내가 가질 수 없다면 destroy, 어, 파괴하고 부, 어, 어, 무너뜨리고 내 레벨로 끌어당겨서 내가 도어매트, 나의 어, 심부름꾼, 그리고 어, 나의 어, 그거 뭐라 그러죠? 어, 가정부 아니면 노예처럼 그렇게 삼으려고 어, 하는 그런 존재들입니다. 얼마나 사악한지 아시겠지요? 내가 발전하고 내가 나아지고 내가 노력해서 어, 얻고 닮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가질 수 없을 만큼 어, 차이가 나면 끌어내려서 나랑 비슷한 레벨로 낮춰서 나보다 더 아래로 발로 밟는 겁니다. 그게 나르시시스트들이 하는 뻘짓 오늘 서른한 번째 요점입니다.